안녕하십니까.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 한기정입니다. 오늘 28번째 소비자의 날 기념식을 위해서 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소비자 권익 증진을 위해서 헌신해 오신 소비자 단체, 학계, 한국소비자원 관계자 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앞서 영상으로 오늘 그 기념식의 축사를 전해주신 여러 국내 기업인 여러분, 소비자 여러분, 그리고 또 국외에서도 EU, 그다음에 영국에서도 감사 인사를 축사를 보내주셨는데요. 감사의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소비자 권익 향상을 위해서 그간 아낌없이 노력해 주시고 그 공로로 오늘 수상하신 유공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소비자 여러분, 시장경제에서 기업은 소비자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끊임없이 경쟁하고 혁신을 도모한다는 점에서 소비자는 시장경제의 유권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러한 소비자 주권이 온전히 실현되어서 소비자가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변화하는 소비 환경에 맞춰서 정책 역량을 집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전자상거래, 거래 방식이 다양해짐에 따라서 발생하고 있는 새로운 유형의 소비자 문제에 적극 대응하고자 합니다. 최근 거래가 급증하는 모바일 상품권, 그리고 이른바 기프티콘에 관한 실태조사 등을 통해서 제도 개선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숏폼 등 신유형의 SNS를 이용한 뒷광고와 같은 새로운 방식의 기만행위에 대해서도 지침을 개정하는 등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다크 패턴으로 인한 소비자 피해 예방을 위해서 올해 7월에 마련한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사업자들의 자율 개선을 유도하는 한편 순차 공개 가격 책정, 취소 탈퇴 방해 등 현행법상 규율하기 어려운 행위에 대해서는 입법적인 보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둘째, 민생 분야에서 소비자 권익을 강화하기 위한 인프라를 마련하겠습니다. 표시광고 실증제도 개선을 위한 법 개정을 추진하고 표시광고 실증제도에 대한 사업자의 인식을 전환하기 위한 홍보 등 대책도 병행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신속한 분쟁 해결을 위해서 온라인 분쟁 조정을 개최하는 등 소비자 분쟁 조정 제도를 개선하고 숙박업 등 국민생활 밀접 분야에 대한 표준약관과 분쟁 해결 기준 개정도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빈틈없는 소비자 피해 예방, 구제를 위한 제도와 촘촘한 소비자 안전망도 구축하겠습니다. 상조 분야 공제조합 재무 건전성을 강화하고 구체적인 감독 기준을 마련해서 선불식 할부거래 분야 정보 제공 시스템 구축을 추진하겠습니다. 소비자 안전 이슈를 신속하게 포착 대응하기 위해서 위해 정보 수집 기간을 확대하고 아울러서 소비자 안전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서 내년에는 소비자 안전 기본법을 발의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소비자 여러분, 디지털 경제로 급속하게 전환되는 동시에 지속가능 발전에 대한 요구가 증대하고 있는 오늘날의 소비 환경 변화는 지금껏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큰 도전 과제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소비자 정책의 기본 원칙은 바로 소비자의 합리적 선택으로 기업 간 경쟁과 혁신이 촉진되는 소비 환경을 조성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러한 원칙에 입각해서 소비자에게 거짓 없는 정보가 제공되고 신뢰하고 거래할 수 있으며 안전한 상품이 유통되는 소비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소비자 여러분, 2024년 갑진년은 청룡의 해라고 합니다. 예로부터 상서롭게 여겨져 온 청룡의 해를 앞두고 새해 여러분 모두의 가정과 우리 경제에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하고, 마지막으로 오늘 행사 준비하시느라 수고해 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자유와 혁신, 공정에 기초한 시장 경쟁의 원칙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한기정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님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